안녕하세요 여러분, 순아입니다. 오늘 제가 방탄소년단 대량 랜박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은 원가는 운미포 이십이만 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판매 가격은 운미포 구만 이천 원입니다. 직입해주시면 택포 구만 이천 원으로 해드릴 수 있고요. 반값 이하로 잡았어요. 이렇게 가격 다 잡은 상태고, 이번에 새로 발주한 물품들이랑 그리고 어 뭐지? 그 어 다른 분들 출처도 들어가고, 이번에 제가 구, 하늘님께도 엽서 산 게 있는데 그것도 다 들어가요. 이 랜박은 다 세 세트씩, 모든 물품이 다 세 세트씩 돌아가고, 음, 죄송합니다. 그 뭐지? 떡메모지 제외하고 다 세 세트씩 들어갈 거예요. 떡메모지랑 떡메모지랑 세트인 포토카드들 제외하고는. 그래서 한 세트 정도? 반 세트 정도 소장하시고 재판매 하시면은 이득 되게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개별 판매하시면은 진짜 이득 엄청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전 도안부터 저한테 있던 모든, 제가 발주한 모든 발주품들 다 들어가고요. 예쁜 도안들 많으니까 후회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체리 정국. 출처 언급 없는 거는 제 출처로 봐주시면 되세요. 라면 시리즈. 이 라면 시리즈는 그 뭐지? 다른 디자인으로 한 번 더 발, 주문 제작을 맡겨볼까 생각 중인 도안입니다. 단면 무광 코팅? 아, 무기도리 해가지고 무광 코팅이고 열 장이 한 세트로 가격 잡았어요. 밤하늘 정국, 버블 슈가, 이거는 묘자 출처. 이게 초점이 자꾸 나가는데, 런 시리즈 공통뒷면이에요. 깡총 시리즈, 러브 시리즈, 레니님 출처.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되게 카메라가 어렵네요. 다음에 이건 저랑 슈파님 공동 출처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오백 장씩 발주를 시켜서 재고가 많아요. 진니 예뻐. 오션슈.
프로포즈 어, 호석 정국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궁전 태영, 노란 지민, 여기서부터 다 무광 코팅이에요. 라이더 지민, 이번에 발주한 것 중에서 무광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약속 시리즈 다 세 세트씩 들어가요. 마이크 시리즈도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건 이제 떡메랑 세트인 아이들, 떡메가 두 권씩 들어가기 때문에 포카도 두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하보리 언니 출처 물품들이고요. 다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 다 네 장씩 들어가요. 이거 램봉은 만원, 보리 언니 출처로는 만원어치가 들어가고, 혹시 이거 빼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어, 총 가격에서 오천 원 빼주시면 되세요. 반값 이하로 판매를 하는 거라서 얘도 만원짜리 오천 원으로 쳐가지고 오천 원 빼고 이 물품 빼고 구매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슬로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슬로건 다 열 장, 아이고, 슬로건 다 열 장씩 들어가고 다 제 출처예요. 거치대 자꾸 건드는 것 같은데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수아리님 출처 스타드림 재질 세 장에 한 세트, 환월님 출처 팝셋 재질, 이것도 환월님 출처, 이건 스타드림 재질 세 장, 팝셋, 이것도 팝셋, 이렇게 들어가고요. 엽서도 다 세 세트씩 들어가요. 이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떡메 갤럭시 슈가 두 권이랑 이거 가을 지민 두 권, 이렇게 두 권씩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스티커팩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그 태영 스티커팩, 태영을 위한 스티커팩 소나슬 공동 출처, 정국을 위한 스티커팩 정-, 소나 주은 공동 출처. 이건 한 세트 이천 원이에요. 다섯 장씩 들어있습니다. 달빛 환자 전정국 스티커팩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개인가? 그렇게가 들어갈 거고요. 네 개네요, 네 개. 그리고 도안은 이거 달빛, 이거 태영시고요. 아, 이거 남준씨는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 태영, 그리고 정국. 거의 다 세, 세, 세 장씩 들어가 있고요. 정국이만 다섯 장씩 포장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석진 떡메모지 두 권. 그 다음에 스티커는 이렇게 호석 도무송 세 세트랑 석진 판 스티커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총 들어가는 랜박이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칠게요. 안녕!